여기는 현서진 아버지가 다녔던 초등학교, 여기 대구 동도초등학교 앞에 있는 문방구인데 저 어렸을 때랑 똑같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현서진이랑 현서진 사촌이 놀러 왔어요.
포켓몬 카드!
또 있어?
포켓몬 카드!
안녕하세요.
더 있나? 더 있나? 더 있나? 더 있나?
와, 진짜 똑같다. 옛날 그대로다 진짜.
달린데? 엄마!
예, 여기 나왔어요. 그때 한번 왔었는데 여름에.
딱지도 있네. 아닌가? 젤리를 이제 젤리. 사줄 거야?
야, 너희 돈 있잖아.
아니요.
은성아. 아, 은성이 그거 보고 있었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은성 이거 뭐야? 보자. 같이 삼촌 보여줘. 와, 뽑기. 야, 뽑기. 뽑기 그대로. 아, 초등학교 그대로. 아.
여기 이거 예쁘지?
여기 포켓몬 카드.
이거 예쁘잖아.
와.